흥미로운 그 보고서가 있었습니다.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문화예술이 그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그러면 과연 문화예술이 발달될 지역 자체가 뭐 예를 들어서 땅값이 더 높으냐? 너무 이렇게 적나라하게 표현이 돼서 죄송합니다만 문화예술이 발달될 지역에 대한 선호도가 더 높아지느냐? 우리는 거기 살고 싶어 하느냐? 뭐 우리가 직관적으로 보기에는 당연히 그럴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렇지만 이것이 구체적 실전적으로 조사 보고된 보고서가 있어서 한번 이 자리에서 같이 한번 논의를 하고자 합니다. 최근에 뭐 그 교수, 체육학과 교수께서 골프장에 오래 있는 시간이 삶의 질과 비례한다. 뭐 물론 뭐 골프뿐만 아니라 어떤 자기 어떤 충분히 마음적 여유를 가지고 운동을 한다든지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공간이 많이 있을수록 삶의 질이 높아진다는 비례관계라 입증이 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영국에서 보고서에 하면 그 보고서 제목이 지역 형성의 예술과 문화가 가지는 가치라는 제목이라고 합니다. 근데 그 점에는 실질적으로 문화예술이 생각 이상으로 지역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. 문화예술이 자신의 웰빙에 중요하다고 대답한 사람이 전체 응답수의 65% 이상이었다고 하고, 또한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의 예술문화 부분에 대해 좀 더 비중을 두고자 하는 사람이 55% 이상이었고, 예술 행사와 문화 이벤트에 참여하는 것이 자기 신 스스로를 지역체의 일원이라고 느끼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답변하는 사람이 49% 이상이었다고 합니다. 또한 지역의 문화예술이 거주하거나 이사하는 데 영향을 미친다고 답한 사람도 한 44% 이상이었다고 합니다. 이런 구체적인 설문조사에 의한 보고서에 의하면 문화예술이 실질적으로 삶의 영향을 크게, 특히 삶의 질의 부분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좀 더 자신의 문화예술에 대한 뭐랄까 접근이라 그럴까, 그 활동이 좀 더 많아져야 될 것 같고, 또 지역사회 역시 좀 더 문화예술의 어떤 공간을 좀 더 넓혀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